자, 코사인 사인 inverse x가 루트 일 빼기 x 제곱임을 보여라 했잖아요. 얘를 보이려면 얘와 둘이가 같다. 그럼 뭐 해야 돼? 첫 번째는 양쪽을 미분한 게 같다. 그러면 상수 차이 날 거고, 그 다음에 특정한 숫자를 넣어서 상수를 구해주면 돼. 그러면 증명이 끝이 나. 그 과정으로 일단 하는 게 하나. 그 다음에는 얘를 갖고서 그냥 어, 한, 뭐죠? 대수적으로 보이는 거 하나. 이렇게 확인해 보자고. 자, 그럼 얘는 일단 우리는 왼쪽에 있는 코사인의 사인의 역함수 x를 미분할 거예요. 미분하려면은 사인의 역함수 미분이 뭐다? 루트 일 빼기 x제곱분의 일이다 라는 것을 먼저 확인을 해야만 합니다. 그걸 위해서 y는 사인의 역함수 x를 미분하려고 해. 못하잖아. 그럼 x는 sin y고요. 그러면 y를 x로 미분, 얘를 미분하니면 안 되니 x를 y로 미분한 거예요. 역수. X가 sin y잖아. 얘를 미분하면 코사인 y분의 일이고요. 근데 얘가 정의되기 위해서는 x는 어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 아, y가 y지? 등호가 붙고요. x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에서 얘가 정의되잖아, 역함수가. 근데 여기서는 등호는 빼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이분의 파이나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는 코사인 값은 영이니까. 자, 그래서 미분 정의되기 위한 거고, 얘를 미분하려면 등호가 빠져야 하고요. 얘는 이, 사분, 사, 사, 일, 사분면과 사, 사분면의 코사인이 양이니까 루트 일 빼기 사인 제곱 y분의 일로 고칠 수 있지. 음이면 마이너스 토해놓고 가야 되고. 그러면 얘가 sin y가 x니까 루트 일 빼기 x제곱분 일이다 라는 결론이 내려졌네요. 자, 이거는 미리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얘 미분하면 일단은 코사인에 네모가 들어갔으니까 바깥의 함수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의 사인의 역함수 x 곱하기 사인 역함수 미분 루트 일 빼기 x제곱분의 일이 되죠. 따라서 얘는 사인 사인 inverse x가 뭐지? 얘는 역함수 정의에서 x잖아. 그럼 x 마이너스 x 곱하기 루트 일 빼기 x제곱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일 빼기 x제곱분의 x가 되죠. 얘가 뭐다? 우변 미분. 우변 미분. 좌변 미분하면 얘는 루트 x 미분이니까 이 루트 일 빼기 x제곱분의 자체 미분 마이너스 이엑스 하니까 루트 일 빼기 x제곱분의 마이너스 x네. 오, 우변 미분 좌변 미분 같더라. 같아요. 미분해서 같은데 그 말의 의미는 여기서 코사인의 사인 역함수 x는 루트 일 빼기 x제곱 더하기 상수일 거잖아. 미분해서 같으면 상수. 자, 그러면 x에다가 뭘 넣을까? 영을 대입하면 sin inverse 영은 사인이 뭐 하니까 영 돼? 영 넣으니까 영이잖아. 그럼 얘는 영이잖아요. 코사인 영은 일이잖아. x에 영 넣으면 루트 일이고 더하기 c. 따라서 c는 영이잖아. 그래서 사라지네. 그러므로 얘가 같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미분을 이용해서 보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은 다르게. 자, 됐죠? 요거 미분해서 하는 거 하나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은 얘를 sin inverse x 코사인인데 여기가 사인이 되는 순간 수월해지는 거잖아. 됐어요? 그래서 일단 정의를 하기 위해서는 x 범위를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 사이지. 그러면 sin inverse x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아니야. 맞나요? 사인의 역함수 정의하려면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여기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얘가 일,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sin inverse는 사인의 뭔데? x 범위니까 이거. 이 범위니까 이때 코사인은 얘는 영 이상인 거 보이냐? 왜냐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 이분의 파이는 코사인은 일 사분면 사 사분면이니까 양수잖아. 그래서 주어진 식은 좌변은 어떻게 돼? 얘를 뭐로 고쳐야 돼? 코사인을 사인을 고쳐야 되잖아. 근데 코사인이 양수니까 루트 가만히 놔두고 일 빼기 사인 제곱 사인 역함수 x지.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얘가 루트 일 빼기 사인 사인 역함수 x의 전체제곱.
는 루트 일 빼기 요게 x제곱. 그래서 증명이 됐죠. 이렇게 증명하는 게 한 가지 방법. 그 다음에 아까 번에 미분을 이용해서 하는 거 한 가지 방법. 이 두 가지 다 알고 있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어디가 편하냐? 얘가 편한데 요 조건들을 찾는 과정이 좀 힘들 수는 있을 것 같긴 하고. 오케이. 두 가지 다 했습니다.